안녕하세요. 전 27살 흔남입니다. 전 사귄 지 3개월 된 여친이 있는데요. 게스트하우스 파티 가서 만나 첫눈에 반했고 성격도 너무 잘 맞고 대화도 잘 통해 사귀게 됐습니다. 3개월밖에 안 됐지만 정말 잘 맞아서 진지한 만남까지 생각하고 있는데요. 모든 게 다 잘 맞는 제 여친의 딱 한 가지 단점은 남사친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게스트하우스 때도 느꼈지만 성격이 워낙 활발하고 낯가림이 없어서 그런지 남자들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. 주변에 여자친구들도 많지만 그만큼 남사친도 많습니다. 남사친이랑 단둘이 술을 마시는 경우도 많아 그건 자제해달라고 했더니 정말 친구일 뿐이라며 걱정 말라고 하는데 전 솔직히 너무 걱정됩니다. 밤과 술이 있는 한 남녀간에 친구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친은 정말 친구일 뿐이라고 괜한 걱정 말라고 합니다. 자기는 떳떳하다고요. 정말 저의 괜한 걱정일까요? 제가 신경 꺼야 할 부분일까요? 자, 이것도 정말 다반사인 모르겠어요.
목소리가 왜 그래? 말투가 누가 그런 말투를 했을까?
네. <laughs> 우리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.
아,
자, 이 사연 또 이제 남사친 여사친에 관한 얘기잖아.
음.
이것도 굉장히 흔하단 말이야, 엄청. 아마 모든 연애를 하면서 이런 경우가 한 번쯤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. 과감히.
근데 너무 많아.
뭐가?
남사친이. 너무 많으면 어떡해.
그래서 내가 이거를 최근에 이런 대화를 한 적이 있어.
음.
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랑.
나랑도 한 거야.
너랑도 했나?
어.
아무튼 그만큼 자주 나오는 토픽이란 얘기지.
음.
그래서 이거를 대화를 나눈 적이 있는데 내가 어떤 식으로 정리를 했냐면은, 아니 당연히 뭐 이성 친구 있을 수 있지. 뭐 연애를 시작했다고 해서 이성 친구랑 다 끊어, 아니 안 돼, 번호 다 지워, 이거는 조금 굉장히 자유를 빼앗는 억압이라고 생각을 하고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뭐 이성 친구랑 만나는 것까지도 다 이해가 되는데 딱 거기까지가 마지노선이고, 선을 넘는 게 어떤 경우냐, 둘이서 만나서 논다고 할 때, 그러니까 뭐 일이라든가 그런 건 상관없지만 그냥 둘이 약속을 잡아서 논다, 거기까지는 조금 아 그건 좀 선 넘었다라고 생각을 해 라고 이렇게 대화를 나눈 적이 있거든. 나도 이렇게 생각해. 이 사연자분처럼 진짜 밤과 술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란 거를 주변에서도 너무 많이 봤어.
음. 맞아.
보면서 혀를 끌끌 차긴 했지.
너무 많아.
그렇기 때문에 내 여친이면 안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떻게 하냐고.
그래.
뭐 봉인시켜놓은 것도 아니고. 그러면 뭐 보내줄 수 있지.
근데 내 친구 중에 그런 사람 있어. 너 왜 친구였던 애랑 사겨? 쓰레기 아니야?
아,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된 건데 쓰레기 아니냐고?
어.
왜?
어떻게 그래? 이런 생각을 가진 친구가 있어.
왜 그럴 수도 있지. 그니까 그럴 수도 있지. 왜? 그 친구 물어봤어? 왜 쓰레기라고 하는지?
그냥 친구는 친구 아니냐고.
아, 친구는 친구 아니냐. 그러니까 왜 우정을 부수고 사랑으로 가냐. 그럴 수도 있네.
참, 어려운 문제다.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이게 아예 끊을 수는 없으니까. 너는 근데 이런 거 눈 뜨고 못 본다며.
눈 뜨고? 아, 둘이 만나는 건 싫어.
남녀 칠수의 동거.
그 정도는 아니야. 난 진짜 남사친 만나도 돼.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가 있으면은 남사친을 만나도 되는데 그게 단둘이 약속은 좀 그렇고 그냥 막 이런 거 있잖아. 이렇게 오늘처럼 이렇게 촬영 같은 스튜디오에 만약에 내가 여자친구가 있는데 뭐 여성분 스태프도 계신다. 뭐 그러면은 그 정도 다 뭐 괜찮아. 여자친구가 뭐 일할 때 만나도 괜찮아.
근데 이 주제가 항상 생각하게 만드는 문제인 것 같아요.
그럼 이게 진짜 무거운 얘기입니다, 여러분.
좋지 않은 기억이 떠올라서.
네. 저희도 쉽게 얘기를 못 꺼내요, 이런 거.
이게 아니 여자친구랑 헤어졌었는데,
안 좋은 얘기니까 그 술 먹고 푸는 톤이 나오네. 아, 내가 여자친구 <laughs> 했어.
여자친구가 있었는데 헤어졌어요. 헤어졌는데 친구라고 얘기했던 애랑 사귀더라고. 이게 얼마나 가슴 아파. 그러면은 내가 나중에 그런 상황을 딱 목격하고 당도하잖아? 그리고 나중에 똑같은 상황이 오잖아? 뭐 내 친구랑 뭐 술 먹기로 했다. 그러면은 진짜 보내주기 힘들어.
아,
친구라고 말했던 애랑 사귀는 거면은 근데 어느 정도 그 아쉬움이 있어서 친구로 남은 건 아니었을지. 그래서 너무 나는 이 주제에 대해서 너무 막 그렇게 강력하게 좀 말하고 싶어. 남녀 사이에 친구는 있지만 그래도 서로를 배려해야 한다. 그러니까 불안하잖아요, 솔직히.
불안해요.
불안해. 아무리 친구라고 말을 하더라도.
그래.
근데 그 상대방이 불안해할 짓을 골라서 한다. 좀.
노배려.
그러니까 막 1대1로 술 마실 수는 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 같은데. 아, 모르겠다. 씨. 근데 내가 그런 걸 겪었으니까 그런 걸 한번 겪고 나면은 현타가 진짜 확실히 오더라고.
아, 애초에 그런 일이 없었으면 그냥 그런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아니, 뭐 고등학생 때야 뭐 친구들끼리 사귀고 그랬는데
어우, 야, 막 열받을라 그래. 막 상상만 했는데.
이제 이 성인 돼서 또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.
힘들어.
그래서 이거는 꼭 말하고 싶어. 결혼해서도 그렇게 살 겁니까?
아, 그래.
아, 뭐 결혼을 할 건 아니지만 뭔가 마음이 씁쓸해지네요.
할 건 아니라고 쳐도 마음이 아프네요.
안 좋았던 기억이.
그래, 그래, 울자, 울자.
<laughs>
자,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이거는 저와 지웅의 단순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. 절대 남사친, 여사친, 이성 친구 그런 거 있다고 해서 너 쓰레기야 이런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
만날 수 있어. 만나서 술도 마시고 1대1로 술도 마시고 그럴 수는 있는데
만날 수 있어. 저희의 생각입니다.
개인적인 생각.
네. 그러니까 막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 것 같다라고 사연자분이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지켜봐. 아, 근데 너무 지켜보면 또 상처받을까 봐 냅뒀다가. 그러니까 좀 얘기를 간결하게 해보세요. 그러니까 진짜 세게. 약간 나 그런 거 싫어.
나 너 남사친 만나는 거 싫어. 이렇게 팡!
싫어! 그럼 여자친구분이 막 그렇게 말한다.
팡!
그냥 친구일 뿐인데 왜? 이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말하면.
야, 그럼 나도 해버린다?
뭘 해?
아, 그러니까 만나버린다? <laughs> 만나버린다, 만나버린다.
<laughs> 해버린다?
해버린다?
이상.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우리가 성숙해질 필요가 있는 게 너무 막 안 된다고 하면은 안 되니까 이 사연자분께서 무엇 때문에 질투가 나는지 그거를 좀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해요. 그러니까 무엇 때문에 내가 이런 감정이 들고 무엇 때문에 불안한지, 혹시 자기의 자존감이 낮은 건지 아니면은 그런 경험이 있었던지 그런 거를 잘 정리해서 얘기를 전달한다면 충분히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, 친구가 많으신 분이라면.
야, 이래서 그 외향적인 사람을 만나면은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있다는 거야.
왜?
방금 우리가 얘기한 게 그거잖아. 외향적이 많으면 물론 장점도 많지만은, 그러니까 나한테도 정말 멋있고 막 스타 같은 사람이지만 모든 사람도 그 내 여자친구를 그렇게 바라본다.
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을 만나야 돼, 외향적인 사람.
서로 센 사람이 만나야 된다.
아니 그러니까 센 사람이 아니라 자존감이잖아. 좀 묵직하게.
난 자존감 너무 센 사람도 조금 별로더라고.
그건 자존감이 센 게 아니야.
이기적이라 가지고.
그러니까
자기애가 강한 사람. 그렇지. 조금 미묘하게 달라.
그치.
1티모미터 다른데.
뭔가 <laughs> 티모미터를 꺼내면 안 돼.
왜 안 되죠? 아무튼 진짜 이만큼 차이로 이기적인 것과 자기애가 강한 것.
아무튼 그 사람을 계속 애인으로 두고 싶으면은 스스로를 먼저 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게, 스스로가 강한 사람인지 이런 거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인지 생각을 해본 다음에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교양적이네요. 이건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. 염 박사님, 아, 염 교수님, 염 professor.
<laughs> 이게 얼마나 내가 방구석에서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지.